아니, 꽝이라고 써있으면 없는 거야.
음, 음.
알겠지?
안녕하세요. 숨쉬는 놀이터 활동가 박미란입니다. 심심할 때 진짜놀이 ReplaY 5탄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실 정나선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심심할 때 진짜놀이 ReplaY 5탄을 시작하기 전에 그동안 플레이스타트 채널에 올려진 ReplaY 동영상을 보고 주변 가족들이나 친구분들의 반응은 어떠한가요?
제 영상을 보면서 약간 민망하기도 하고 쑥스럽고 해서 아직 공유하지 않는 상태인데 근데 어떻게 지인분들이 아시고 유튜버 찍냐고 하면서 응원해 주시더라고요.
네, 네. 아, 네.
네.
그럼 오늘 심심할 때 진짜놀이 ReplaY 5탄을 시작해보겠습니다. 오늘 보실 동영상은 그냥 문득 보면 인형 뽑기 기계가 떠오르는데요. 어떻게 이 놀이를 시작하게 되었을까요?
어, 저 오락실이나 이렇게 앞에 지나가면 아이들이 항상 이렇게 뽑는 재미에 엄마한테 매달리기도 하고 막 이래서 그래 집에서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직접 만들어 보게 되었어요.
맞아요, 맞아요. 네네네. 네네. 네. 인형 뽑기를 생각해서 만드신 이 놀이의 시작은 누구의 아이디어일까요?
전체적인 큰 틀은 제가 만들었고요.
네.
그 나머지 이제 안에 넣어야 될 장난감이라든지 이런 건 아이들이 직접 네, 넣어주고 했습니다.
아, 네네. 그 박스를 보면 우리들 흔히 아는 쿠땡 박스 맞나요?
네, 맞습니다.
아,
그 박스를 이용해서 만들려고 할 때 그냥 일반 박스로 하다 보면 너무 밋밋해서 예, 이렇게 우연 중에 그날 어떻게 우연찮게 그 박스가 오는 바람에 거기에다가 예, 만들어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.
네네. 그쵸. 맞아, 맞아. 음, 아, 네. 그랬구나. 아, 네. <laughs> 아, 그렇군요. 그럼 우리 가정에서 재활용품들을 잘 모아두면 아이들의 기발하고 독특한 창의력이 돋보이는 작품들을 많이 만날 수 있겠네요.
네,
네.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은 아이들이 그러한 놀이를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역할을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.
네. 혹시 가정에서 재활용품을 재료로 아이들의 놀잇감을 제공할 때 부모님 입장에서 힘들거나 조금 애로사항 같은 건 있을까요?
크게 어렵거나 힘들진 않은데 보관할 때 이제 약간 지저분해 보이는 거?
맞아, 맞아, 맞아.
네네네. 그런 거 빼고는 아이들이 이렇게 뭐 심심할 때 한 개씩 이렇게 꺼내서 뭐 그림도 그려보고 전화도 보고 네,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.
네. 아, <laughs> 그렇구나. 재활용품들을 이용한 놀이, 놀았던 기억이 있으신가요?
재활용품으로 일단 휴지심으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그걸로 인형을 만든다든지,
아, 네.
뭐 두더지 게임에도 이용하고 뭐 수동 게임기 만들 때 이럴 때 많이 이용했던 것 같아요.
네네. 네, 그렇구나.
네.
아이들이 이번 놀이 활동을 하면서 어떤 반응이 있었을까요?
집에 일단 게임기가 있다는 게 네, 큰 거였고요. 또 이번 그 게임기를 만들었을 때 아이들 반응에 일단 게임하는 거에 만족했지만 그거보다 주변 엄마들 반응이 좀 더 뜨거웠던 것 같아요.
<laughs> 그렇구나. 이 놀이는 아이들도 즐거워할 수 있지만 어른들도 재미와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놀이였던 것 같아요. <laughs> 네네.
네네.
그럼 오늘도 함께 참여해주신 우리 정나선 선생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심심할 때 진짜 놀이 ReplaY 6탄 기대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